예, 오늘 아마 아까 저 식사 시간에 모든 분들이 밥맛 있다 이야기하더군요. 아마 시장하면 밥맛도 있지만 그런데 오셔가지고 기분이 좋으니까 밥맛이 있는 거 아닙니까? 예. 그래서 저도 상당히 예, 기쁘게 생각합니다. 생각하고 예, 오실 때 노래도 한번 안 하고 뭐 춤도 안 추고 이래가지고 상당히 그 뭐, 어, 불평이 있더라고요. 그죠? 그 나는 춤을 못 춰가지고 못 춘다 이렇게 했는데 딱 이 한, 한 세 분만 노래 한번 할 분 손 한번 들어보이소. 예, 나가죠. 예? 여기 없습니까? 예, 영갑 예, 우리 학생님. 예, 그 다음에 또, 자, 학생장님.
세월이 흐르고 이제 알 것 같아요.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.
머리 휘날리면서 하모니카 내가 불고 그대는 노래 불러.
아싸야. 또 불리어 또 따라서. 자자자 자. 자. 뭐 부리고 보자.
정통 정통 노래 불러서.
자, 자. 묻지 마세요.
보지 마세요.
내 나이 묻지 마세요. 흘러간 내 청춘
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다가오네요. 여기까지 왔는데 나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저 산 넘어가는
가는 줄 몰랐구나.
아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
이도 안녕히 온다는 이야기라 잊으려만 기다리는 순정만을 버리지 마라 샹 버리지 마라 샹. 아, 또다시 찾아오마
아이고 안녕하십니까. 아이고 안녕하십니까. 오늘 다리 많이 어디, 어디서 오시십니까?
아, 벌써 내려오셨어, 어머니? 외로운 이정표 밑에 나그네야
난리네.
어머니들끼리 내려가시는 건 안 돼요. 같이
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에 길을 물어 꿈에 어린이 꿈에 어린이 항구 찾아가거라.
내 머리가 아니야.
너는 정녕
어머니들 드디어 모르는 게 생겼는데 요게 철쭉입니다. 어머니 이게 철쭉이에요. 네, 철쭉
철쭉꽃 봄에 철쭉꽃 피는 거. 분홍꽃 피는 거.
예, 조금만 더 가보시죠. 예.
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. 어디를 가느냐.
박수 건강 박수.
우리 탁탁탁탁탁
우리 어머니 다.
탁탁탁.
이거 다 해, 다 해. 이거 다 해.
이거 이거 다 하고.
혈액순환.
이것도 치고, 이것도 치고, 이것도 치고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, 셋, 넷.
우리 어머니들 이거 이제 센터에서 많이 하시죠? 그죠?
허리 돌리고 또 허리 돌리고.
그것도 노래 부르면서 그 음악 맞춰가지고.
허리 돌리고.
이제 바르게 앉으시라고 말씀드린 게 이제 호흡 좀 해보시라고.
예.
좋은 공기 좀 많이 많이.
예, 예, 공기.
깊게 깊게 호흡해보세요. 깊게 깊게.
할 수 없어서 먼저 그 했다 하긴 하긴 한번 했다 하긴 그래서 졸장 받고 뭐. <laughs> 아이고.
그러니까 그 졸업장 받는 것도 이제는 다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요. 예.
그게 이제 졸업 안 시켜주나?
예. 예, 이제는 졸업이 없어요.
<laughs>
우리 이제 평생교육.
그래도 좀 상하게 받고 막 꽃다발 주고 막 사진 찍고 했단 막.
예. 예.
그래가지고 우리 아저씨 저 사진 사진 왔대 사진 찍었대 나는 막 뭐 뭐 노한테 꾸즘 들었는가 낮에 붕.
그 근데 우리 이제 축제할 때 그때 이제 뭐 사진 찍는 거는 체험은 해요. 예.
그래 뭐 웃어 웃어 좀.
아, 시원하다.
예, 이런 이런 데가 이런 전지.
그러니까 역시 영주뛰긴 영주 칭찬밖에 안 해요.
목이 있겠다.
이런 데가 내는 전지.
<laughs>